안녕하세요. 중국사입누나 제니입니다. 오늘 시장에 나왔는데요. 어, 중국이 갑자기 어, 확진자가 늘어났어요. 그래서 일부 지역은 또 봉쇄, 봉쇄 명령이 떨어져가지고 어, 집 밖을 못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청도, 청도 지역 그쪽, 그쪽에도 봉쇄 명령이 떨어져서 집 밖을 못 나온다고 합니다. 또 갑자기 저렇게, 어, 검사를 하네요. 이우 상인들만 검사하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이우에서는 한 명도 확진자가 나타나질 않았는데 주변 옆, 옆 동네에서 확진자 한 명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또 그 동네에서 확진자 한 명이 나타나도, 어, 봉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